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스노민입니다. 오늘 바로 벨튀를 할 건데요. 일단 가보도록 하죠. Let's get it. 자, 여기 바로 남의 집 앞입니다. <laughs> 뭔가 좀 많이 익숙하죠? 벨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누구세요? 어? 뭐야? 아무도 없네? 에이, 뭐야? 여러분들, 이 차 벨튀 가겠습니다. 이 차. 잠깐만. 누가 그랬어, 이 조교를? 어? 왜 문이 열려있지? 조교를 건드려? 빨리 나와! 어? 없네? 뭐야? 자, 일단은 바로 삼 차 벨튀 갈 건데요. 이제 여기서 걸리면 그냥 뒤지는 거예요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바로 그, 그 나의 집을 막 두드리고 튄 범인, 벨튀 범. 범인을 잡도록 위해서 바로 문 앞에서 대기를 한다. 누구야? 너 일로와! 퍽퍽퍽퍽. 그 후로 스노민기는 죽었다고 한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스노민기입니다. 오늘은 바로 영상이 세 편이나 올라가요. 그, 어? 잠깐만요. 아까 비빔면 아 끓인 거 나 이거 계속 켜놨네. 이런 미딘. 일단은 오늘은 음, 제 집에서 저 혼자 저 혼자이기 때문에 지금은 놀기 위해서 벨튀를 이렇게 좀 해봤는데 좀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부캐벽대구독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 참! 구독하기 누르면 알람 버튼도 한 번씩만 팍팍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이.